적게 먹는다는 것은 우리 몸에서도 스트레스를 주거든요. 그거는 뭐 33년 동안 제가 경험해 본 겁니다. 사람들이 좀 상식적으로 적게 먹고 운동하면 빠진다라고 다들 알고 있잖아요. 빠지던가요? 그리고 그 빠진 체중이 잘 유지되던가요? 그럼 왜 이런 처방이 나왔느냐? 비만을 많이 먹고 안 움직여서 살이 쪘다라는 잘못된 진단 때문에 이런 처방이 나온 겁니다. 비만은 많이 먹어서 찌는 게 아닙니다. 사실 제가 그 SNS에 돌아다닌 유명한 짤이 있어요. 많이 먹어서 찌는 게 아니라 쉬지 않고 먹어서 찌는 겁니다 라는 짤폼이 이제 유행을 했었는데, 많이 먹는 게 원인이 아닙니다. 생각해 보면은 지금보다 20대 초반에 더 많이 먹었거든요. 그때보다 지금 덜 먹고 있는데 왜 살이 찌죠? 그리고 그때는 몇 개만 굶어도 금방 빠졌거든요. 지금은 왜 안 빠지죠? 몸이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살이 찌는 원인은 내 몸이 망가졌기 때문에 나타난 결과물이지, 많이 먹는 것, 안 움직이는 것은 원인이 아니라 내 몸이 망가진 결과물이에요. 그러니까 평소보다 더 먹어야 내 몸에서 포만감을 느끼는 호르몬이 작동을 해서 그제서야 포만감을 느끼게 되고, 몸이 망가지면서 인슐린 저항성, 만성염증 이런 게 생기니까 몸이 잘 붓거든요. 몸이 부으면 무겁죠. 무거우니까 몸을 움직이기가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앉아있고 누워있으려고 하지, 우리가 계단과 에스컬레이터가 있으면은 몸이 가벼운 사람들은 계단을 가볍게 이용하는데 몸이 무거운 사람들은 나도 모르게 에스컬레이터에 몸을 싣게 되거든요. 이거는 결과입니다. 내가 게으르고 식탐이 많아서 살이 찐 게 절대 아니에요. 내 몸이 망가졌기 때문에 많이 먹고 안 움직이는 현상이 나타난 겁니다. 그러면 치료를 어떻게 해야 되죠? 망가진 몸을 고쳐야 되겠죠. 그 망가진 몸을 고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좋은 음식을 잘 챙겨 먹고, 당연히 운동 자극도 들어가야 되고, 꼼짝 않고 의자에 앉아있는 의자 중독에서 벗어나야 되고, 수면의 질이 떨어져 있다면 수면의 질을 높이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 이러한 총체적인 관리를 통해서 망가진 내 몸을 회복을 시켜야 많이 먹는 현상, 안 움직이는 현상이 없어지는 겁니다. 자, 내 몸이 망가졌으면 뭐부터 해야 될까요? 내 몸이 망가진 원인이 사실은 식습관이 잘못돼 있고 꼼짝 않고 앉아있는 것 때문에 그렇단 말이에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하는 이유가, 비만 치료의 방법은 식이요법과 운동 딱 두 개야, 이렇게만 생각하니까 요 두 개만 해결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탄고지를 하든 간헐적 단식을 하든 그 다음에 유산소를 하든 근력 운동을 하든 이렇게 하면 해결돼. 아니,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의자 중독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계속 앉아있으면 운동의 효과가 나올까요? 그렇게 식이조절 운동했는데 잠을 하루에 5시간밖에 못 잔다면 살이 빠질까요? 이게 잘못된 생각인 거예요. 그 두 가지만 잘하면 몸이 바뀌는 게 아니에요. 내 몸이 망가진 이유는 수십 가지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잘 다스려서 궁극적으로 내 몸을 건강하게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근육이 부족하고 그 다음에 진짜 움직임이 없었다면 그러면 운동이 중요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사실은 내가 달달한 음식을 끊지 못하고 탄수화물 중독이 있고 또 술을 좋아해서 계속 술을 마시고 이런 상황에서 운동이 중요하냐 먹는 게 중요하냐 이걸 어느 쪽이 더 중요하다고 어떻게 나눌 수 있을까요? 내가 지금 망가져 있는 내 몸 상태에서 뭐가 더 중요한가를 따져본다면 사실은 뭘 먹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겠죠. 사실 운동이라는 게 24시간 중에 1시간인데 식사는 24시간 중에 반나절이거든요. 그러니까 12시간 동안에 내가 뭘 먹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겠죠. 그렇지만 식이요법만 중요하냐? 아니겠죠. 운동만 중요하냐? 아니겠죠. 운동하지 않는 나머지 시간에 내가 움직이느냐 움직이지 않느냐도 중요하겠고 수면의 질도 중요하겠고, 그러니까 이런 모든 것들을 다 같이 고려해야 망가진 몸이 회복이 되는 겁니다. 왜 다이어트의 종류가 많고 이런 유행 다이어트가 있을까? 유행 다이어트라는 표현은 뭐냐면 한때 유행했다가 그 다음에 사람들의 관심에서 사라지는 게 유행 다이어트거든요. 왜 사라질까요? 당연히 효과가 없으니까 사라지겠죠. 단기간에 반짝하고 짧게 체중 감량 효과는 보일 수 있어요. 숫자가 아니라 몸을 바꿔라요. 내 몸, 망가진 몸을 궁극적으로 바꾸는 게 궁극적인 치료지, 체중계의 눈금을 잠깐 낮춰서 점을 찍는다고 그게 치료냐는 거죠. 대부분의 유행 다이어트들이 체중계 눈금에만 집착하거든요. 한 달이면 10kg 감량 가능, 일주일 만에 5kg 감량 가능 해서 체중계 눈금만을 낮추려고 한단 말이에요. 이거는 어렵지 않아요. 굶으면 빠집니다. 그렇지만 굶어서 뺀 체중이 제대로 된 뺀 체중인가요? 먹으면 다시 찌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살을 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빠진 체중이 다시 원래 체중으로 돌아오지 않는 게 중요하잖아요. 원래 체중으로 돌아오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몸이 바뀌어야죠. 근데 유행 다이어트들은 몸을 바꾸는 게 아니라 단순히 체중계의 눈금에만 집착하는 다이어트입니다. 이런 다이어트는 100% 실패하게 됩니다. 먹을 것을 줄이는 거는 몸을 바꾸는 게 아니라 체중계의 눈금을 목표로 하는 거거든요. 자, 내 몸이 망가져서 살이 찐다고 얘기했어요. 망가진 몸을 바꾸는 방법이 무조건 적게 먹는 방법일까요? 무조건 적게 먹으면 내 몸이 건강해질까요? 그건 아니겠죠. 무조건 적게 먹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죠? 첫 번째는 우리 몸의 기초대사량이 떨어집니다. 우리 몸이 가만히 있지 않아요. 수입이 적게 들어오는데 당연히 지출을 아껴야 되겠죠. 기초대사량을 떨어뜨려요. 기초대사량을 떨어뜨린다는 얘기는 살이 안 빠지는 몸으로 바뀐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뭐냐 하면 근육이 빠져요. 자, 제 아무리 운동을 많이 하더라도 먹는 게 부실하잖아요. 근육은 안 붙어요. 트레이너들 또는 바디빌더들이 근육 붙일 때 어떻게 하죠? 운동도 열심히 하지만 잘 먹잖아요. 닭가슴살도 열심히 챙겨 먹고 단백질 쉐이크 따로 만들어서 먹고 엄청 먹거든요. 고구마도 먹고. 아니, 그렇게 먹고 운동해야 근육이 붙는 거지, 적게 먹고 운동하는데 근육이 붙을까요? 근육이 빠집니다. 근육이 빠지는 것도 굉장히 불리한 거죠. 다시 살찔 수 있는 몸이 되기 때문에.
적게 먹는다는 것은 우리 몸에서도 스트레스를 주거든요. 여러분들 적게 먹는데 만족감이 느끼나요? 몸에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옵니다. 이게 몸에서 물리적인 스트레스뿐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스트레스를 주거든요. 근데 이 스트레스가 어쩌다 한 끼 적게 먹는 게 아니라 하루 세 끼를 다 적게 먹는다? 하루에 세 번 스트레스를 주는데 이게 하루 이틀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한 달, 두 달, 세 달, 여섯 달까지 이어간다? 만성 스트레스가 되지 않을까요? 만성 스트레스의 증상이 뭐죠? 우울해지고 밤에 잠 못 자고 결국 과식 폭식으로 이어집니다. 우리가 과식 폭식을 하는 이유는 무식하게 적게 먹는 게 반복되면 과식 폭식으로 갑니다. 100% 다이어트에 실패하게 됩니다. 식사 패턴을 평생 가져갈 건가요? 평생 가져갈 수 있을까요? 예, 안 되잖아요. 그럼 다시 원래 식사로 돌아가면 어떻게 되죠? 우리 몸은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그렇게 적게 먹으면 기초대사량도 떨어뜨리고 근육량도 줄이고 해서 그러니까 에너지 소비를 극도로 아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어느 정도 가면 더 이상 안 빠져요. 거꾸로 생각해 보세요. 매일 마이너스 500칼로리를 먹는다 그러면 결국에는 체중이 0으로 가야 되지 않나요? 우리 몸은 그렇게 안 되잖아요. 굶어도 안 빠집니다. 어느 순간에는. 그거는 우리 몸이 더 이상의 체중 감소를 막으려고 하는 우리 몸의 적응 반응 때문이거든요. 그 반작용으로 어떻게 하죠? 식욕이 더 강하게 땡기겠죠. 그러면 결국은 이러한 다이어트를 이겨내지 못하고 더 많이 먹게 되고 원래 체중으로 돌아가는데 원하는 근육은 안 늘고 지방만 늘고 뱃살만 나와서 끝나겠죠. 이렇게 안 되기 위해서 식욕 억제제를 사 먹는다든지 아니면 한의원에 가서 식욕 억제 한약을 먹는다. 그렇게 해서 억지로 이렇게 빼면 어떻게 될까요? 머리카락 빠지고 피부는 푸석푸석해지고 생리는 불규칙해지고 뼈는 약해져서 골다공증이 오고 면역력이 떨어져서 백혈구 수치가 떨어지고, 과연 이게 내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방법인가요? 제가 계속 강조했어요. 숫자, 체중계 눈금에 연연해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것이 궁극적인 치료의 목표가 되어야 됩니다. 과연 이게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치료일까요?